전 분기 대비 15% 늘었지만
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어서 들어오시고요. 이제 본격적으로 11월 말일 30일 수요일 정기방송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했습니다. 일반 소비와 이런 소비 유통 또 전행사 부분의 외형 성장에 생겼다라는 점 긍정적입니다.
여러분들 반갑고요. 어서 오시고요.
다만 이 주요 원부자재 가격도 올라갔고 또 유류비가 상승하게 되면서 영업이익이 시장 기대치를 상회했다라고 분석을 했습니다.
자, 일단은 어제 우리나라가 중국의 등에 업고 방역 완화, 제로 코로나 정책의 완화를 이야기를 했었고, 그것 때문에 상승을 했어요.
그리고 앞으로에 대한 부분으로 일반 소비자들의 앞으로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이 수입 원가에서 상당히 좀 포지티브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얘기하면서 긍정적인 업종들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근데 미국 증시하고요. 막상 이제 중국의 코로나, 제로 코로나는 조금 완화는 됐긴 했지만은 그렇게 썩 증시를 갖다 가파르게 오를 만큼 그렇게는 안 됐다.
하지만 여기서는 지금 판사 유통부 가전 품목이라든지 또 주방의 서비스 판매 같은 경우는 증가하는지 이 여부들을 기다리기 때문에 확정할 수 없다라는 설명인데요.
그래서 결국은 미국 증시가 빠졌는데, 오늘 우리 증시도 이제 하락 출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의료의 고민 유통에 대해서는 외형 성장세가 계속되지만 가전 서비스에 대해서는 좀 더 매출에서 올라갔으면 할 체크를 해봐야 된다고 보겠습니다.
나스닥 선물이 0.2% 하락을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개별 종목 중심의 움직임, 그런 것들이 좀 나오겠죠.
네, 다음 신한 알파리츠입니다. 목표주가 하향 조정된 거고요.
<clears throat>
9,700원에서 8,700원으로 내렸습니다.
자, 미국은 다우지수가 0.01%가 상승을 했고요.
하위 투자증권의 의견이고 매수 의견 유지입니다. 제목은 금리 부담이 이어지고 있다라는 내용입니다.
S&P 500 지수 0.16%가 하락을 했습니다.
우선은 전체적으로 신한 알파리츠는 다른 투자들에 대해서 우리가 얘기를 했는데요.
나스닥 지수는 0.59% 하락, 필반이 0.30 마이너스, WTI 국제유가는 1.24%가 상승을 했고, 금 가격은 0.47%가 상승을 했습니다.
우선 안전한 다뤘던 내용입니다. 다만 2018년부터 꾸준히 개선 조짐이 진행되어 있고 배당금도 5.5% 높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주식의 수익률 역시 다른 업체들의 평균이 마이너스 27%인 것에 비해서 12% 마이너스 수준으로 양호하다는 부분을 얘기합니다.
자, 뉴스 한번 보도록 할게요. 뉴스가 별로 없더라고요.
그리고 금리 상승과 부동산 시장 악화라는 부분인데요.
자, 일단 화장품 관련주들 어제에 이어서 추가적인 상승세 여부 확인을 해봐야겠습니다만은 그렇게 썩 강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이는 계속해서 나오는 악재가 되겠죠. 서울권역에 대한 오피스 이런 수요들은 아직까지는 긍정적으로 보고 있지만 업황 자체가 부진하기 때문에 당분간은 판단을 좀 보수적으로 해야 된다라고 얘기를 하게 되면서 매크로 변수가 기대되는 것을 매크로 변수가 개선되는 기대하고 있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역시 OTT가 대세다. 드라마로 몰려가는 충무로 거성들이다. 컨텐트리 중앙, 레몬레인, 쇼박스, CJ ENM, 초록뱀 미디어와 사마 네트워크스, 스튜디오 드래곤, 덱스터, 그리고 위즈윅 스튜디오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네, 네 번째 LG유플입니다.
자, 네이버 신사옥 찾은 사우디 장관이다.
이중투자증권 매수 의견 유지 49만 원에서 40만 원으로 낮췄습니다.
스마트 도시 건물 기술 논의, 스마트시티 협력 정례화를 원희룡 장관 사우디에 제안을 했다라는 이야기도 나와 있습니다.
수요 부진의 대책은 빠져나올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요. 우선 4분기 실적과 관련해서는 전망치를 상회했습니다. 아이폰 14와 관련해서 수출을 없앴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효과가 있는 거고요.
현대 백스와 코콤코맥스, 삼진, 텔레펠드, 와이솔 이런 것들은 대체적으로 스마트시티 관련한 종목이 되겠습니다.
4분기 실적 전망은 이제 포스콘에 대한 악재가 계속 부각이 되면서 더 증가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내년 전망 역시 안 좋게 보고 있는데요.
예.
지금 폴드에 대한 다음 세대 아이폰에 대한 긍정적인 모멘텀이 살아는 있지만 장기적으로 글로벌 IT 수요가 해결되는 게 필요해 보인다라고 언급했습니다.
자, 빈살만 리야드의 초대형 국제공항 짓는다. 국제물류 허브 도약이다. 어제 요거 때문에 한국종합기술하고 다스코하고 이런 것들 올랐다, 그죠?
네, 마지막 삼성전기입니다. 이중투자증권 매수 의견 주고요. 23만 원에서 16만 원으로 내렸습니다.
오늘도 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국 국산 군용 무인 차량에 관심이 있다.
항상 목표 주가를 매길 때도 많이 올리는 현재 분위기인데요. 글로벌 조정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주한미군 기지에서 이례적 성능 시연을 보였다는 소식이 나와 있습니다.
3분기 실적은 많이 안 좋았습니다. 전망치를 크게 하회하게 됐고요.
방산주 보도록 합니다.
IT 제품 수요 둔화로 인해서 특히 component 사업부의 매출이 하락하는 얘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전기차 배터리팩은 제2의 반도체다. 200조 시장 노린다 라고 합니다.
자, 그리고 내년 매출과 관련해서는 스마트폰의 푸시로 공정전류죠.
반도체 배터리팩 관련해서는 뭐 이렌텍이라든가 상신EDP, 신흥SEC 이런 거가 되겠는데요.
솔리드에서는 공정전류 얘기를 하게 되면서 이제는 이 PC 비즈니스 통해서 기업들의 수요가 늘어난다는 점에 주목을 하면서 주요 사업으로 내년에는 성장하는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오늘 급등 한번 기대해 볼까요? 2차전지주 전체적으로 다 보도록 하고요.
이제 스마트폰 수요도 그리고 양극 자체가 늘어나면서 성장할 거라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자, 신축 건물 광케이블 구축을 의무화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메타버스 10기가 인터넷 시대를 대비하는 쪽이네요.
지금까지 모닝브리핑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신축 건물 광케이블 관련한 KAK 서브마린, 이노인스트루먼트, 뭐 대한광통신 정도 보면 되겠다, 그죠?
뉴스 부산 이홍명 남겨주신 일단 증시권장 시간입니다.
자, 애플페이 30일 오늘이죠.
간밤 뉴스에서 상승 현상이었죠.
국내 상륙. 예, 그 소식이고요.
게다가 가도 크지 않았 이으셨는데 오늘 우리 증시 뉴스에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내년도 통신 전력망을 100% 이원화 추진한다.
과연 어제의 이 중국 기대감으로 인해서 상승해낼 것인가, 아니면은 또 구조 변화로 인해서 계속 이런 방향을 탈 것인가 과연 대기하고 합니다.
두 개 만든다는 거죠. 자, 그래서 네트워크 작업 체계 가이드라인 만들었다.
오전 시장에서는 전일 장마감 부근이네요.
그래서 데이터 센터 관련한 종목들을 보도록 합니다.
코스피지수가 0.29% 밀리면서 2681.24 선에서 출발 앞두고 있습니다.
자, 일본에서 먼저 긴급 승인한 세 번째 먹는 코로나 치료제 들어오나.
어제 5% 넘게 올라서요.
자, K신약 보따리 들고 전 세계로 가고 있다.
오늘은 약속 많이 누르지는 않습니다. 한 2% 정도의 제한적 하락으로 출발 대기합니다.
존재감 속서. 자, 일단은 그 일동제약하고 일동홀딩스 뭐 엊그저께인가요?
너무 방향성은 유효하고요. 코스닥입니다. 2% 분위기 비슷합니다.
좀 움직였다, 그죠?
지난 번호인데요.
오늘 바이오주들 보도록 하고, 제로 코로나 풀릴까?
0.04% 하락, 코스닥 10.2% 선에서 출발 앞두고 있습니다.
K주식은 먼저 들어왔다.
주요 유동 관련주들이 이 양시장 모두 다 몰려 있습니다.
화장품주 중국 관련입니다. 자, 올겨울 에너지 위기의 원전 가동률 최대치로 올린다.
코스피지수 5일선 20일선 부근, 그리고 코스닥 지수도 마찬가지로 5일선 부근에서 출발 대기하고 있습니다.
원전주도 좀 보도록 하고, 식약처에서는요, 대마 성분 의약품 제조 수입 허용 위해 규제 개선 착수입니다.
다음 브로커 흐름인데요. 여기에서도 중국 관련된 종목들도 모멘텀 이어갈 것으로 예상됩니다. 화장품 관련된 종목들도 효과 강하게 좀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고요.
화일약품, 우리바이오 뭐 이런 것들, 의료용 대마 관련주 보도록 하죠.
거기에다가 어제 스마트웨이 오늘 이 판매매출이 8만 기대감으로 인해서 유가가 올랐는데 이런 유가 관련된 종목군들도 약세를 좀 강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역시나 아니나 다를까 지금 유라테크부터 해서 무선 충전 관련주 아모센서 뭐 이런 것들 같이 보도록 하고요.
화장품 쪽은 대체적으로 한국화장품, 어제도 화장품 관련주 가운데서 유난히 좀 소폭적인 모습을 보여줬는데 오늘장에서도 20%, 어제 20%였고요.
오늘 유라테크 압축 삼선의 종목이고요. 일동제약
오늘장 10% 정도 추가 상승 대기하고 있습니다.
또 보고요. 자, 그리고 흥구석유.
살짝 토니모리도 좋네요.
지금 저기 주유소에서 휘발유 품절이라는 소식이 나와 있다, 그죠?
토니모리도 한 5% 정도 상승 퍼센트로 대기하고
같이 보도록 합니다. 자, 여러분들 정규 시장 개장되었습니다. 먼저 나오는 건 아시아나 IDT, 그 다음에 기산텔레콤, 현대무벡스, 옴니시스템이라든가 뭐 이런 것도 포스코 ICT 이런 쪽인데, 일단은 네옴으로 봐야겠다, 그죠?
11월 30일 토요일 오늘도 장이 활짝 열렸습니다. 11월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 월봉을 완성해야 될 텐데요. 이번 달 초에 움직임 같은 경우는 이번 달 초는 상당히 좀 약했습니다.
네옴시티. 자, 기산텔레콤 5G 쪽이니까, 그죠?
2300선에서 출발이었거든요. 2305포인트가 출발이어서 일단 월간 기준으로 양봉 10포인트 되고 있는데 여기에서 어느 정도 뺐느냐.
기산텔레콤, 한국항공우주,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이제 몇 포인트 더 오르느냐 이런 부분들이 관심을 모아집니다.
인텔리안테크, 쎄트렉아이, 현대로템하고 넥스원, 방산주는 좀 별로 안 움직인다, 그죠?
이게 연속해서 캔들상, 월봉상으로도 양봉 예상되고 있습니다. 코스피 같은 경우는 208% 였네요.
<clears throat>
지금 730원 언저리에서 주가 보여주면서 월간 기준으로는 그래도 공격의 한 달로 예정입니다.
자, 아까 그 저기 저 화일약품하고요.
오늘장 잘 대응해 보셔야 되겠죠. 일정상으로는 중국에서 오전에요.
우리 바이오 이런 것들, 대마 의료용
PMI 지표 좀 나옵니다. 제조업, 비제조업, 중국의 PMI 지표 나온다는 점 참고로 좀 말씀드리고요.
대마 관련주,
그러면 우리 증시 출발을 보겠습니다. 양시장은 보합권입니다.
제주은행과 현대무벡스 계속 나온다, 그죠?
기계지표 봐야 되겠습니다. 방향성 모호한 출발인데 코스피 지수가 전거래일 대비로는 0.21% 하락하면서 2,465포인트 선에서 출발하고 있습니다.
평가정보, SCI 평가정보, 고려신용정보, 금융주들,
전거래일 대비로는 5포인트 정도 내리는 모습입니다.
금융주 올라오고, 유라테크 화이팅이요. 유라테크, 예.
어제 25포인트 정도 올랐으니까요.
무선충전, 아모센스,
어제 5분의 1, 약 20% 정도 약간은 좀 내리는 모습으로 출발하고 있습니다.
동양 EMP 쪽, 동양 EMP 요것도 단타
다음 코스닥입니다. 코스닥 지수도 비슷합니다. 0.25%의 하락으로 725포인트 선에서 출발합니다.
단타로 접근하시고, S트래픽도 보이네요.
낙폭이 2포인트 정도 됩니다. 많이 빠지지는 않네요.
S트래픽도 그거다, 그죠?
바로 수급세 동향으로 넘어가겠습니다.
네옴시티. 예.
원달러 환율이 요동치죠.
삼진 L&D,
어제 초반에 1340원에서 출발해가지고 1320원대에서 거래를 마쳤는데 오늘장 과연 어떻게 대응을 할 것인지.
상신 EDP, 얘는 이렌텍이죠. 조금 올라오고, 이렌텍.
일단 출발은 별로 안 좋습니다. 외국인 기관의 섣불리 매도가 보이게 나타나고 있는데요.
나 축하드립니다.
현재 코스피 외국인의 매도 물량이 58억, 그리고 기관 쪽에서는 900 매도되는 나타납니다.
유라테크 축하요.
기관 쪽 대부분의 물량은 개인 투자고요.
태경 BK 2차전지 쪽 금양이라든가 미래나노텍, 웰크론, 한텍,
개인 쪽에서 300억가량 소화하고 코스닥입니다. 코스닥은 어제는 쌍수를 매수했는데 오늘 코스닥 적자있네요.
첨버 2차전지 좀 올라온다, 그죠?
외국인 팝니다. 162억 원 정도 팔고요. 기관 쪽에서 5억 원의 매도 우위입니다.
2차전지, 2차전지, 현대무벡스, 태경 BK, 태경 BK, 태경 BK,
다만 물량이 많지 않아서 기관은 자주 대응도 전망입니다. 포지션 줄여 팔지 않고 개인 쪽에서 약간 소화해내는 모습입니다.
태경 BK, 태경 BK, 태경 BK, 현대무벡스 7%에 유라테크는 20%, 한국종합기술이 2.4, 다스코라든가 뭐 이런 쪽도 같이 봐야겠죠.
다만 선물시장에서 외국인 연속해서 사면서 출발하고 있다는 점, 지금 장 초반에도 외국인 선물 매수는 1,000억에 육박하는 모습이고요. 다음 프로그램 동향 넘어가겠습니다. 오늘장에서 양시장은 프로그램 매도 물량이 모두 다 축소되고 있습니다.
까미오 어제 올랐던 거 이것도 같이 보고요.
가장 거래소에서는 전체적으로 봤을 때 한 56억 정도 물량이 많지는 않네요.
포스코엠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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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포스코엠텍
코스닥에서 200억 정도 추가돼서 오늘 코스닥 매도 물량이 더 많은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1.9. 자, 양대지수 0.26에 0.24 마이너스.
그래서 업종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태경 BK, 태경 BK, 태경 BK, 현우산업하고요.
양쪽 시장이 약보합권에서 행보면서 현재 업종상으로도 수익이 약간은 더 많이 보입니다.
명신산업, 센트럴, 저기 저 뭐야, 뭐죠?
오늘장 가장 크게 밀려 내려가는 섹터가 기계고요. 애플지수가 1.6%가량 하락하는데 두산밥캣 이슈가 있나 봐요.
대성파인텍, 요 저기 덕우전자
지금 두산밥캣, 블록딜이네요.
이런 쪽, 애플 카다 그죠?
블록딜. 네, 증권사 네 곳에서 두산밥캣 블록딜 소식이 나오면서 오늘장 10% 급락합니다.
애플카 관련주 금양 계속 들어오네요.
이런 영향으로 인해 기계 섹터 크게 밀려나는 거고, 나머지 두 개 섹터 종목군들은 거의 하락합니다.
금양, 코퍼스코리아, 켐트로스,
두산 배터리 좀 많이 밀려가지고요. 다음으로는 비금속광물 업종지수도 1% 정도 약세의 흐름 띄고 있습니다.
현대 건설기계, 건설기계 데모는 안 올라오고, 현대 에버다임 안 올라오고, 하이드로리튬, 남선알미늄, 오로스테크, 금양, 현대모백스, 청담 글로벌이
석유유석과 화학, 원재광물, 음식, 상공 순으로 약세권의 흐름 나타냅니다. 다음은 시장상업종 보시죠. 오늘장에서 버티는 쪽은 유틸리티, 자원재생 섹터도 주목군들입니다. 전기버스가 강보합권이고요. 그리고 리튬 섹터도 0.11% 일성전기 상승도 띄고 있지만 이 불빛이 희미합니다.
올라오고 있고요.
강하게 버텨주기는 할 것 같습니다. 다음 코스닥 상위 종목 넘어가겠습니다.
태경 BK, 기산텔레콤, 현우산업,
오늘 시장 상위 지수도 횡보 양상을 띠고 있는데 1% 넘게 오르거나 내리는 종목은 없습니다.
하이드로리튬,
삼성전자는 강보합권, 하이닉스는 약보합권으로 같은 섹터 내에서도 엇갈리고 있고요.
홈캐스트, 이거는 뭐예요? 현대로템,
지금 뭐 2차전지라고 오늘장 눈에 띄는 움직임을 나타내지는 않아서 상위 지수도 약세라 눈치만 보고 있네요.
종합기술의 하잉크코리아, 요거하고 한국정보통신, 이루온,
다음 코스닥 넘어가겠습니다. 코스닥은 분위기가 별로 안 좋습니다. 시장 가운데 오르는 종목이 두 종목밖에 안 되거든요.
애플페이다, 그죠?
상승 종목으로는 셀트리온 헬스케어 그리고 HLB, 두 개의 제약 바이오 종목이 1% 안팎으로 오르면서 선전하고 있을 뿐 나머지 종목군들이 일제히 하락합니다.
애플페이 관련주, 대동, 우진, 원전 쪽 G2파워, 원전도 조금 올라온다, 그죠?
그런데 밀리는 종목군들도 많이 밀리지는 않아서요.
안신기계
크게 걱정할 만한 종목군들이 시장 가운데서는 보이지 않네요. 전체적으로도 오늘장 애매합니다.
좀 올라오고, 평가정도 올라오고요.
상승 반, 하락 반 이렇게 구성되어 있습니다. 상승 종목은 958개 종목, 하락 종목은 1,075개 종목으로 거의 비율상으로는 엇비슷하게 구성되어 있는 모습 나타내고 있습니다.
커파스코리아, 현대두산, 인프라코어, 성우 하이텍, 이쪽도 2차전지 보호 관련이다, 그죠?
아직까지 상한가, 하한가 종목은 없고요. 다음 환율 동향 보겠습니다.
기산텔레콤 3%대 올라오고, 한국종합기술, 무벡스,
영국 정도 환율이 약간 올랐는데 오늘 원달러 환율 소폭의 상승으로 출발합니다. 2원 40전 오르면서 1,329원, 1,329원 출발하고 1,300원입니다.
풍국주정도 보이고,
그럼 두 분과 함께 특징적인 종목군들 좀 해보기 앞서서 시장 전반적으로 좀 볼까요?
키스트의 오리콤, 에이프릴바이오, 유라테크,
어제 최현주 전문가님 오늘 약보합권 출발하는데 오늘 상황 어떻게 보세요?
시장은 어제 뭐 중국 관련 그런 기대감으로 올리긴 했는데, 어제도 말씀드렸고 두 분간에 오늘 좀 지켜봐야 됩니다.
아시아나 IDT, 아시아나 항공, 이거는 빠진다, 그죠?
2400에 대한 지지선에 대한 기대감이 있어요.
국보스타렉스, 미코, 파마리서치,
어제도 2400 지지하는데, 하지만 외국인 매수는 계속 발견되고 있고, 다음 주 3월 목요일까지는 어제도 말씀드렸는데 선물시장에서 영향력 외국인들이 확대하면 주가는 뭐 변동폭이 좀 나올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 다음 주 목요일까지는 그 전후까지는 어느 정도 2400에 대한 지지는 할 것으로 보고 있고요.
저기 대성에너지 쪽 좀 올라오고, GSE, 흥구석유, 한국석유, 중앙에너비스, 석유 에너지 쪽 온다, 그죠? 현대로템, 무벡스, 현대로템,
대신 그러니까 뭐 대형주보다는 여기서 소폭 상승은 안 나올 수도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현대히츠코리아, 초록뱀,
보면은 중소형주도 위주로의 매매도 괜찮다고 보고 있고요.
미디어, 삼화네트웍스, 레몽레인,
오늘 뭐 어제 이제 왜 어제 기관 연기금이나 했는데 월말에 수익률 관리에 대한 그런 있다 보니까 오늘 윈도우 드레싱 나올 수도 있는데,
더키스튜디오, 초록뱀 미디어만 좀 올라오네요.
월말이니까 윈도우 드레싱 이야기 해주셨고 그렇네요.
데스코, 성도, 휴맥스가 좀 올라오고,
벌써 12월 동까지 일주일밖에 안 남았습니다. 다음 주 그때까지는 우리가 다시 좀 안전할 것 같다 이렇게 봐주셨는데 같은 맥락으로 해석했습니다.
한국종합기술, 남선알미늄, 하임코코리아, 너터스도 보이고 있고요.
최국 전문가님은 오늘 아침 상황 어떻게 보세요?
아모, 그린, 이녹스가 오늘 좀 올라오네요.
예, 뭐 오늘 아침에 좀 말씀드렸습니다만은 단기 관망 좀 가지고 있죠.
자화전자
이번 주는 뭐 이벤트들이 상당히 좀 많이 있고, 긍정적으로 작성을 확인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쪽도 올라오네. 자, 일단 네옴시티 일부 종목들하고요.
이게 또 다음 국내 일정으로
의료용 대마 관련주, 그리고 금융주, 2차전지, 애플카, 애플페이하고 에너지 관련주 이렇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빠질 수 있고요. 여러 가지 것들이 좀 겹쳐 있는 상태에서 이쪽으로 올라가지 않는 현재 상황에서 크게 별로 없고요. 또 이제 크게 빠지지 않는, 그다음에 그럴 만한 뭐 새로운 악재도 부각되는 게 현재로서는 전혀 없는 것 같아요.
무선 충전도 봐야죠.
그냥 지지부진한 상태로 좀 오르다 내리다.
자, 정리해서 드리도록 하죠.
요 근래 장중의 움직임을 보면 그 지수 자체가 충돌을 해버린 상태로